아, 일억 벌면 좋겠는데? 피디님 혹시 월 일억 벌어보셨어요? 저랑 같이 월 일억 벌어보실래요? 세금은 제가 처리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세무법인 엑스퍼트 류아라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월 일억 벌면 세금 얼마나 낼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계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약간 예전에는 막 월천 월천 이러면서 막 월천 못 벌면 막 낙오자 같고 막 그랬었잖아요. 유행처럼 좀 가스라이팅을 좀 많이 당했었던 것 같은데, 자 그런데 우리는 월천을 넘어서 월 일억을 벌어볼게요. 연 일억 아닙니다 여러분, 월 일억이에요. 지금 월 일억 벌고 계신 고소득자분들은 당연하고, 월 일억을 꿈꾸시는 저 포함해서 우리가 일억 벌면은 세금을 도대체 얼마나 내야 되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우리가 월 일억을 번다고 했을 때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직장인이어서 회사로부터 받는 월급이 월 일억이다, 이런 케이스가 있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내가 자영업을 하는 사업소득자여서 사업소득으로 월 일억을 버는 케이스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두 가지가 세금 계산 구조가 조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각각 계산을 한번 해보고 비교까지 한번 해볼게요. Let's go! 일단 직장인 기준으로 우리가 지금 월급을 일억을 받는 건데, 생각해보시면 우리 그 직장인들은 급여명세서에서 미리 이렇게 세금을 떼이는 걸 아마 보셨을 거예요. 우리가 미리 세금을 떼이고 받는데, 그렇게 일 년 동안 세금을 떼인 금액이 있고 연말정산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정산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. 그래서 비교를 해보고 일 년 동안 내가 떼인 세금이 많다 그러면은 환급을 좀 받을 수 있고, 일 년 동안 떼인 세금보다 결정된 세금이 많다 그럼 오히려 추가 납부를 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건, 그래서 최종적으로 세금 얼마나 내는데가 중요한 거지만, 일단 우리가 월급 받을 때 세금 얼마나 떼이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. 회사가 우리 급여에서 세금을 뗄 때 그냥 아무렇게나 계산을 하는 건 아니고 그 근로소득 간이세액표라는 게 세법에 정해져 있어요. 그 표에 보면은 뭐 월급이 얼마일 때 세금을 얼마나 뗀다라고 다 정리되어 있는 표인데, 복잡하니까 뭐 표 보실 필요 없고 홈택스에 들어가면은 내 월급만 입력을 하면은 세금 얼마나 떼야 되는지 계산기 기능이 있거든요. 요걸 한번 우리가 같이 계산을 해볼게요. 우리가 지금 일억이 공이 여덟 개죠. 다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백 퍼센트 기준으로 볼게요. 소득세 이게 얼마예요? 삼천팔백삼십구만 이천 원. 그리고 여러분 그 소득세 항상 십 퍼센트로 따라다니는 게 있는데 지방소득세라고 고금액까지 합하면은 사천이백이십삼만 천이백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사 대 보험료도 떼이는 거 아시죠? 우리 급여명세서에 보면은 국민연금보험료, 뭐 건강보험료, 그리고 고용보험료, 뭐 장기요양보험료 이런 것들이 떼이거든요. 그래서 요 사 대 보험도 뭐 막 떼는 게 아니고 요율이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이게 그 최고 상한이 있어가지고 그냥 요율을 곱하면은 금액이 틀릴 수가 있어가지고 세무법인 엑스퍼트 홈페이지에 급여를 입력만 하면은 그 사 대 보험료 계산해주는 계산기 기능이 있거든요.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지금 한 오백이십만 원 돈이네요. 그죠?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급여가 일억 원인데 회사가 내 통장에 꽂아주는 돈은 이것 떼고 이것 떼고 다 떼고 나면은 한 오천삼백만 원이 안 되는 거죠.
거의 절반을 떼었네요. 그죠? 자, 그럼 우리가 지금 급여를 받을 때 이렇게 세금을 떼었어요. 일 년 동안 지금 열두 달이니까 오억 사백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떼인 거거든요. 자, 그럼 우리가 아까 이제 일 년 동안의 세금을 연말정산을 통해서 정산을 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과연 우리가 지금 오억이 넘게 이미 세금을 냈는데 추가로 납부할 세금이 있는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환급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걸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. 일단 우리가 일 년 동안 받은 연봉이 십이억 원인데 이 십이억에 바로 그냥 세율을 곱하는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근로소득공제나 각종 소득공제를 이제 빼줘요. 근데 근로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세법에 이제 계산하는 산식이 있는데 요거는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저 혼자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십이억 기준으로 공제할 수 있는 금액이 이천만 원이에요. 그럼 십이억 원에서 이천만 원을 빼면은 십일억 팔천만 원이 나오죠. 여기서 이제 또 우리가 각종 소득공제를 빼줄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각 개인마다 조금 빼줄 수 있는 금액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나에 대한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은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고, 내가 결혼을 했는데 내 배우자가 소득활동을 안 해서 내 배우자 공제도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리고 또 이제 직장인분들이 받을 수 있는 공제 중에서 아까 우리 그 사 대 보험료 다 떼었잖아요. 그 떼인 사회보험료에 대해서 우리가 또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연금보험료, 고용보험료, 그리고 건강보험료를 우리가 아까 이미 계산을 해놨죠. 일 년 동안 지금 납부한 보험료가 다 더해서 한 육천이백만 원이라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소득공제를 다 빼면은 십일억 천오백만 원이 과표로 계산이 됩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세율이 계산이 돼요. 그래서 몇 프로를 곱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소득세율표를 자료 화면으로 띄워드릴 건데 보시면은 그 과표 구간에 따라서 그 세율이 다 달라요. 보시면 과표가 높아질수록 세율이 높아지는데 이걸 우리는 누진세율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천만 원 벌 때랑 일억 벌 때랑 생각해보시면 그 열 배 번 거잖아요. 그럼 세금도 열 배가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왜냐면 우리는 더 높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. 그래서 이 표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니까 산출세액이 사억 삼천오백팔십일만 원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제 뭐 세금 계산이 끝나는 건 아니고 뭐 각종 세액공제가 또 빠지는데 이것도 좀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근로세액공제 기본적인 것만 빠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근데 근로세액공제 이십만 원을 빼도 지금 지방세까지 대략 한 사억 팔천만 원 정도가 되네요. 우리 아까 일 년 동안 미리 세금 떼인 게 얼마였죠? 우리 아까 오억 사백만 원 계산됐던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더 떼인 거니까 이번에 환급을 받을 수 있네요. 좋나요? <laughs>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우리 이거 환급 받는다고 해도 이 지금 결론적으로 사억 팔천만 원 정도 세금 낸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죠. 우리 지금 세금 떼일 때 세금뿐만 아니라 사회보험료 뗐잖아요. 지금 연금이랑 건강이랑 고용이랑 다 뗀 거 지금 얼마예요? 일 년 동안 거의 지금 육천만 원 냈어요, 이미. 자, 그러면 뭐 소득세랑 지금 이거, 이거 떼인 거랑 다 합해보니까 지금 거의 오억 오천만 원 정도를 떼인 건데 십이억을 버는데 내가 지금 오억 오천만 원 세금을 낸 거예요. 거의 그냥 절반을 떼가네.
아니, 사실 이 세금 내도 일억 벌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오십 퍼센트 떼이는 직장인은 끝났고, 우리 이번에 그 사업하시는 자영업자 기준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사장님들 주목해주세요. 우리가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월 일억을 번다라고 하면은, 그러니까 매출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고, 우리가 왜 매출이 있으면 사업 관련해서 들어가는 비용들이 있잖아요. 인건비도 있을 거고, 매입 비용도 있을 거고, 사무실 월세도 있을 거고, 이런 것들 다 빼고 순수하게 내가 집으로 가져가는 돈 있죠? 그 금액이 이제 한 달에 일억이 된다라고 하-, 가정을 하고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생각해보면 우리가 업종에 따라서 내가 매출이 십일억이에요. 근데 비용이 십억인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내가 일억을 버는 거고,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매출이 일억 천인데 비용이 천만 원밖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도 내가 일억 원을 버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매출이 아니라 이제 소득금액 기준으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이제 월 일억을 버니까 일 년이면은 사업소득금액이 십이억 원인 거죠. 그럼 여기부터 이제 세금 계산을 해야 되는데, 아까 직장인 같은 경우는 근로소득공제를 빼줬잖아요. 근데 사업소득자는 그런 개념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미 우리 그 매출에서 이렇게 경비 같은 거 다 뺐잖아요. 그래서 그냥 그걸로 뭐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, 바로 이제 소득공제로 넘어가는데, 아까랑 조금 비교하기 편하게 똑같이 가정을 해볼게요. 내가 일단 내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, 배우자가 소득활동 안에서 배우자 공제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고, 그러면 똑같이 삼백만 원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고, 사회보험료 공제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사업소득자는 조금 달라요. 사업소득자는 일단 이제 고용보험은 안 내니까 연금이랑 건강인데, 건강보험료를 아까 우리 왜 매출에서 경비들 뺐잖아요. 소득금액 계산할 때 또 경비 뺄 때 같이 빼줘요. 그래서 이제 소득공제 계산할 때는 그게 고려가 안 되는 거죠. 이미 반영이 됐으니까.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국민연금만 빼줄 거예요. 국민연금 우리가 작년에 일 년 동안 얼마나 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우리가 최고 상한까지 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낸 금액이 한 일 년 동안 육백육십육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아까 인적공제 삼백만 원, 육백육십육만 원 둘 다 빼면은 과표가 십일억 구천만 원 정도 나오네요. 그럼 아까 그 소득세율표에 따르면 우리가 똑같이 사십오 퍼센트 최고세율 구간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산출세액을 계산을 해보고 표준세액공제까지 그냥 뺀다고 가정을 하면은 거의 한 사억 칠천만 원 정도가 세금으로 계산이 됩니다. 아까 직장인이랑 결과적으로 좀 비슷하게 계산이 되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좀 사업하시는 분들은 직장인보다 세금 부담이 더 커요. 이 이유가 뭐냐면, 우리 잘 생각해보면 직장인들은 급여 받을 때 세금 떼이고 받잖아요. 그래서 체감이 좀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우리 연말정산할 때 이, 오히려 약간 이천사백만 원 환급 받았어요. 기분이 좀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미 내 호주머니 다 이렇게 들어와 있는 돈을 내가 이렇게 꺼내서 내야 돼요. 심지어 내가 신고도 하고 납부도 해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심리상 그렇지 않습니까? 내 호주머니에 들어오면은 들어온지도 잘 모르겠는데 다 사라져 있고, 이걸 또 꺼내서 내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. 아, 사실 이게 일 년에 한 번에 내는 금액은 아니죠. 그러니까 중간예납도 있고 뭐 분납도 있고 한데, 어쨌든 요거를 일 년 동안 내가 직접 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, 우리 이게 다가 아니고 사회보험료도 내야 되잖아요.
아까 직장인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절반 정도를 부담을 해주거든요. 근데 사업소득자는 그런 거 없어요. 내가 내 돈 다 내야 돼요. 고지서가 또 날아오죠. 고지서 보고 이렇게 계좌번호 내가 입력해서 <laughs> 내가 호주머니에서 꺼내서 내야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많이 부담이 되지 않나. 사업하시는 분들 이 소득금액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건강보험료만 한 달에 아마 팔백만 원씩 넘게 날아올걸요? 그리고 연금보험료랑 건강보험료랑 다 합하면 아마 한 일억 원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분명 내가 지금 십이억을 벌었는데 뭐 소득세 내고 건강보험료 내고 국민연금보험료 내고 다 따져보면은 한 절반? 오십 퍼센트 정도? 지금 내 호주머니에서 꺼내서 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약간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세금 통장 따로 만들어가지고 <laughs> 세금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저축을 해두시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실제로 그런 분도 봤어요. 그러니까 세금 내려고 대출 받는 분들. 사업도 쉽지가 않아요. 피디님이면 직장인으로 월 일억 버실래요? 아니면은 사업소득으로 일억 버실래요?
그냥 십억 벌래.
십억? 이렇게 우리가 이제 직장인일 때랑 그리고 자영업을 할 때랑 일억 벌 때 얼마나 세금을 내야 되는지 계산을 해봤는데, 사실 우리가 뭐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같은 거를 좀 러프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비슷하게 계산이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사업소득자랑 근로소득자랑 받을 수 있는 소득세액공제 혜택이 되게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절세 플랜을 좀 잘 짜시는 게 세금 줄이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담당 세무사가 이런 공제 항목을 얼마나 잘 챙겨주느냐에 따라서 진짜 수억 원까지 절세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이런 공제 플랜이 필요하시다 하면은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한 달에 일억 벌면은 세금 얼마나 내는지에 대해서 고소득자분들의 세금을 파헤쳐 봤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일억을 넘어서 마음의 부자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